자, 왕문제 10번 이야기 봅시다. 자, 무게가 500g인 가물통이 있어요. 그래서 물을 가득 넣었죠? 자, 무게를 재봤어요. 그랬더니 8kg 200g 그런 이야기예요. 자, 이번에는 무게가 720g인 나물통에 물을 가득 넣었어요. 그죠? 무게를 재어봤더니 11kg 300g 그런 이야기죠. 자, 어느 물통에 들어있는 물이 몇 킬로그램 몇 그램 더 많냐 그랬으니까 어떻게 했어요? 물통의 무게만 각각 빼주면 되겠죠. 그죠? 자, 가부터 봅시다. 그래서 자, 가는 지금 물을 가득 넣었을 때 8kg 200g이죠. 그죠? 8kg 200g. 자, 그 중에서 물통의 무게가 얼마냐면 500g이죠. 그래서 500g을 빼줍시다. 자, 500g을 빼주면 어떻게 했어요? 7kg 하고 700g 그런 이야기죠. 이게 가 물통에 들어있는 물의 양이 되겠죠. 그죠? 자, 나물통을 봅시다. 나물통은 11kg, 11kg 300g이었죠. 그죠? 자, 그 중에서 물통의 무게가 720g이죠. 그죠? 자, 그래서 720g을 빼줍시다. 자, 그러면은 이제 여기는 10kg이 되겠죠. 자, 1kg이 받아내림이 있었으니까 1000에서 720 빼면 280이 되죠. 거기에 300 더하니까 580이 되겠네요. 그죠? 자, 580g 다 됐네요, 이제. 그러면은 아, 나물통에 물이 더 많이 들어있구나. 자, 얼마나 더 많이 들어있는지 우리가 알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죠? 10kg 580g에서 자, 7kg 700g을 빼줍시다. 자, 빼게 되면 자, 마찬가지로 1kg 내려와야 되겠죠. 그죠? 받아내림이 있어야 되고 자, 700 빼면 300이 되죠. 300과 580 더하면 880g이 되겠네요. 그죠? 자, 9에서 7 빼면 2kg이 되죠. 아, 따라서 나물통에 들어있는 물이 2kg 880g이 더 많이 들어있겠구나. 이렇게 우리가 10번 계산해 볼 수 있겠습니다.